자, 다음은 시각장애인용 한궁입니다. 시각장애인용 한궁 같은 경우는 대회용 한궁과 구조적으로는 거의 유사한 점이 많다 보니까 아까 전에 마지막으로 어댑터까지 연결하는 부분까지는 모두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제 대회를 실제 하실 때 이렇게 외부 스피커를 연결하는 부분과 그 기능 설명에 대해서 좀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스피커인데요. 이 스피커를 언제 사용을 하느냐라고 하면은 대회 때 같은 경우는 주변에 소음도 많다 보니까 시각장애인 선수가 본인이 몇 점을 획득하는지가 주변 소음에 묻혀서 잘 안 들리는 경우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스피커를 연결해서 몇 점 맞았는지에 대한 이 소리를 더 증폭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, 자, 기본적으로는 자, 요 정도의 음량이라고 하면은 자, 스피커를 연결한 상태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함께 동봉된 3.5mm 스테레오 선을 여기다가 마이크 단자에다 꽂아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버저라는 버튼 옆에 또 그런 단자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넣어주시면 자, 조금 소음이 들리죠. 이 상태가 연결이 된 겁니다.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보다 훨씬 더 큰 소리로 들을 수가 있게 됐겠죠. 자, 이렇게 된 게 바로 이 외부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 기능은 바로 LED랑 버저입니다. 자, 시각장애 인구의 약 5%만이 전맹이시고 나머지 95% 정도의 시각장애인 분들께서는 빛을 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빛과 소리를 통해서 방향성을 감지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, 자, LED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 네 방향에서 LED 불빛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사실 대회 때는 전부 다 아이패치와 안대를 착용하고서 투구를 하다 보니까 이 LED 기능은 끄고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 전에 평소에 연습을 하실 때는 맨눈으로 투구를 하시다 보니까 이 LED 불빛을 통해서 방향성을 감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버저음인데 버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중앙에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. 하지만 이게 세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. 자, 그럼 먼저 버저 1단계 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버저 2단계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 3단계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은 버저음이 중단되게 됩니다. 자, 다음은 점수 수정 버튼 한번 보겠습니다. 점수 수정 버튼은 어떨 때 사용하냐면은 뭐 컴퓨터로 치면 컨트롤 Z, 그러니까 한 번 되돌리기에 해당되는 기능인데요. 이제 핀이 맞았습니다. 10점 맞았죠. 근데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3점이 맞았는데 이 3점이 잘못 입력이 됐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러면 한번 이 3점을 다시 빼야 되는데 뭐 리셋을 눌러서 다시 이 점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점수 수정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그 직전 점수로 되돌아가게 됩니다. 그렇다고 이거를 뭐 여러 번 누른다고 계속해서 뒤로 가는 것은 아니고요. 딱 한 번에 한해서 뒤로 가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점수 입력이 뭔가 오작동이 됐을 때 점수 수정 버튼을 눌러서 다시 제대로 된 점수로 수정해 줄 때, 그럴 때 사용하는 기능이 바로 점수 수정 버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리셋 버튼은 점수를 초기화하는 그런 리셋 기능이 되겠고요. 맨 오른쪽에 있는 파워 버튼은 말 그대로 전원을 껐다가 켰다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되겠습니다.